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룻이라는 여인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 자, 룻에 대한 첫 번째 특징이 뭐였어요? 룻은 이방 여인이었다. 두 번째 특징은 룻은 과부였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가장 불쌍하고 가장 가엾고 가장 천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이스라엘에 거주하고 있는 이방인들과 과부들이었어요. 무시당하고 짓밟힘당하고 괴롭힘당할 수밖에 없던 사람이 바로 룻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룻이 가진 그녀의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그 시대의 가장 약한 사람, 그 시대의 가장 불쌍한 사람, 그 시대의 가장 천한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룻이었어요. 룻이 가진 이 세 가지의 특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시대에 가장 불쌍하고 약해 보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삶을 살면은 세상 사람들 모두가 바라봤을 때 놀랄 만큼 아름다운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룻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 자, 그렇다면 오늘날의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룻처럼 축복받는 삶을 살 수가 있을까? 이게 중요해요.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그 방법을, 그 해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본문에 등장하는 룻의 어머니라는 사람은 룻의 엄마일까요? 아니었어. 룻의 시어머니였어요. 룻의 시어머니는 나오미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었어요. 그녀는 그녀가 아직 늙기 전에 자신의 남편과 두 아들을 데리고 자신들의 고향인 이스라엘을 떠나 모압 땅이라는 곳으로 가서 이사해서 살게 됩니다. 가뭄과 흉년을 피해 고향인 이스라엘을 버리고 이방 나라로 도망쳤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 중 나오미의 둘째 아들과 혼인함으로써 나오미의 며느리가 되는 인물이 룻이라는 여인이에요. 자, 그런데 나오미가 자기 고향인 이스라엘을 버리고 모압 땅에 왜 갔어요? 가뭄과 흉년 때문에 먹고 살 게 없어서 살기 위해 모압 땅으로 이사해 왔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도망쳤던 모압 땅에서 나오미가 두 명의 아들을 모두 잃게 됩니다. 둘째 며느리인 룻만 남게 되는 거예요. 이때 나오미가 남겨있는 둘째 며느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야, 첫 번째 며느리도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너도 이제 그만 고향으로 돌아가렴. 시어머니에게 이런 말을 들었던 룻이라는 여인은 그럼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 이제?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무엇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그녀는 내가 나의 고향으로 돌아갈지 아니면은 나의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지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때 룻은 자신의 시어머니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기로 선택하게 됩니다. 만약에 룻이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삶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그녀는 과연 어떤 삶을 살게 됐을까요? 당연히 자기 고향인 모압 땅으로 돌아갔겠죠. 그럼 모압에서 살다가 자연스럽게 모압 남자와 혼인하고 가정을 이루고 삶을 살게 됐을 거예요. 자, 이 룻이라는 인물이 모압에서 살다가 자연스럽게 모압 남자와 다시 혼인하는 삶을 선택했다면 그녀의 삶은 과연 행복했을까요? 그녀의 삶은 어땠을까요? 당시에는 아내는 무조건 남편의 종교를 따라가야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룻의 고향인 모압 땅은 어떤 땅이에요? 모두가 하나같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던 사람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귀신을 예배하는 사람들로만 득실득실 넘쳐나는 나라가 다른 이방 나라였다는 거예요. 만약에 룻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나라의 남자와 다시 혼인을 하게 된다면 겉으로 보기에는 그녀는 남편과 함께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 그녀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믿고 귀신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어야 했다라는 겁니다. 즉 룻은 앞으로 내가 이방 땅에서 편하게 살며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살지 아니면은 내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어찌 보면 힘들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지 과연 나 자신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고 중요한 선택을 해야 했다는 거예요. 바로 이때 룻은 고향으로 돌아가 당시 세상의 문화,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살기를 선택하지 않고 이스라엘로 돌아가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기로 선택한 겁니다. 룻이 뭐 했다? 하나님을 믿는 삶을 선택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순간순간 선택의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관, 세상에서 옳다고 하는 것들을 따르는 삶을 살지 아니면은 힘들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삶을 살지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순간들이 종종 찾아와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는 저 사람 왜 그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지? 뭐가 좋다고 교회 열심히 다니지? 멍청한 거 아니야? 이렇게 바라본다 할지라도 때로는 멍청해 보이고 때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르쳐주는 가치관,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 세상에서 재밌어 보이는 것들을 선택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송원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찾아오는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세상에서 재밌어 보이는 것들, 세상에서 즐거워 보이는 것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신앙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